안돼. 어쩔 수 없이 채굴해야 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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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 명령이야. 안돼. 안돼. 나이스. 거리의 문을 폐쇄할까요? 안돼. 안돼, 안돼. 아, 개 아슬아슬하네. 아씨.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서, 어서. 때 만들어. 그럼 또 안 되지. 아니야! 안 돼! 제발. 사내아이야? 누구에게 대모를 맡기겠습니까? 사제. 아니. 아니. 그래, 열어. 틀렸어. 사살해. 안돼. 벌써 사제와 장군이 살해당했습니다. 죽여! 조사해! 마상부예해! 내가 대체해주지. 연애를 열었! 안돼! 아, 로렌 시아비께서는 새로운 권한이 있어야 됩니다. 줘. 폐하, 아드님이 훌륭한 황태자로 성장하셨습니다. 들어오게 하라. 난 차기 공왕이다. 이교도는 하나도 남김없이 죽이겠다. 오케이. 새끼 패기가 아주 멋지구만. 좋아. 좋아, 좋아. 국고를 지켜라! 안돼. 빌려줘. 짜져. 폐하 함께 성의 창문 밖으로 손을 흔듭시다. 백성이 우리 사이에 좋은 모습을 보고 싶어하고 있어요.
오호라. 명안이야. 그래. 괜찮겠지. 국왕의 환영에 준비에 정신 팔린 사이 서부의 왕은 왕국 영내에 침입했으며 국왕은 옥좌를 빼앗겨 유형에 처해졌다. 이런 미친. 다 나눠주도록 해라. 하수도 정비 셋? 알겠네. 설명하라. 내 돈! 동부의 제후가 공격해옵니다. 징병하자면 우리에게 승산이 없습니다. 알겠네. 나랑 내기할래? 좋아. 판돈 올려. 판돈 올려! 판돈 올려. 오케이. 한 번 더. 판돈 올려. 오케이. 오케이. 판돈 올려. 오케이. 그만. 그만 미친놈아 그만. 부 최대로. 아이 미친. 폐지하게. 우유화를 그리고 싶습니다. 아이고 피시컴님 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 살아있네 피시컴 감사합니다. 구독 고마워요. 폐하를 짓밟아 부수려고 획책하고 있습니다. 중재해주게나. 나라에 저축을 해놔라. 아니 왜 이렇게 잘 죽지 갑자기? 강이 범람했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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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두 배를! 거짓말쟁이로군.
닥치고 다른 데로 가게나. 가자! 잠시 이곳에 머물러도 될까요? 왕비도 그대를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구만. 폐하가 편애하고 계시는 그 의사는 은신처인 방에서 신의 가르침을 반하는 실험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닥쳐. 묘소로 들어가는 입구를 발견했습니다. 안돼. 당연히 함께 가자. 쇼부다! 미스 타르스콜! 걱정해 주시는 거구만. 임진한 성병에 걸렸습니다. 밤마다 미스 타라스콜을 방문하는 거 그만둬 주십시오. 아니 된다. 알겠네. 어떤 곡이지? 다른 건? 다른 건? 다른 건? 알겠네. 교회의 권위가 약해져 이미 백성의 폭동을 억제할 수 없습니다. 폐하도 어서 도망치십시오. 무엇이? 바로 결혼. 그렇구나, 멍멍아. 상인들 앞에 잘난 듯 야담을 내놓는 건 어때? 저는 이제 곧 죽습니다. 병의 원인을 모르겠군요. 만약 죽게 된다면 부디 고향의 무덤으로 보내주십시오. 알겠네. 안돼. 공격! 모두 짐의 것이다. 상관없겠지. 이걸로 상인의 길드의 왕도의 시장에 폐하가 동상을 세우고 싶어합니다. Good. 명군이란 나를 말하는 것이지. 아이들이 늑대에게 습격당했습니다. 우리만으로 퇴치 가능할까요? 내가 퇴치해주겠네. 폐하는 사형 도중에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괴저를 일으키고 있는 쪽에 발을 절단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Do it! 폐하, 한 입 드셔보셔요. 화상을 입을 뻔했다. 멈춰라. 아니 된다. 동쪽 나라와 관계가 급속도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체력을 쌓아 올려야 합니다. 성전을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가자! 안돼. 알았다. 군사를 소집하라! 좋은 생각이야. 반값으로 내리도록 해.
맞아들여라. 아니 된다. 소독하자. 폐하, 부디 이 성전을 그만두어 주세요. 피부라면 드릴 테니 바로 군을 철수시켜 주십시오. 더 이상은 무의미합니다. 그래 그래. 꺼져라. 장군! 우리나라에 적이 많아 군사비가 큰 부담이 됩니다. 종전교섭을 해보시는 게 어떻습니까? 좋구만. 오른쪽이 좋아, 왼쪽이 좋아? 오른쪽! 황금 십자가를 주고 기쁨에 소리를 지르며 달려나갔다. 응? 그 십자가 어디서 났습니까? 가지고 돌아가도록 해라. 징병을 조금 더 해야 합니다. 그래. 유명한 납을 황금으로 바꾸는 실험에 착수해보고 자금을 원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짜죠. 다른 건? 다른 건? 다른 건? 고맙네. 폐하, 알만드 성으로부터 무덤으로 가는 순례를 시작합시다. 그래. 그래 그래. 예상대로의 전개구만. 자제해라. 폐하는 폐렴을 앓고 계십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고맙네. 고마워. 고마워. 풋나기 녀석, 너는 곧 죽을 것이다. 왕의 노새의 최후를 맞이한다는 건 말할 수 없는 행운이지. 폐렴으로 죽었네. 아무 말도 하지 마십시오. 제가 보입니다. 폐하는 자기 동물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을 해? 난 가젤이라 생각해. 상인 길드에 판매하기 시작했는데 그들 규제를 풀어주십시오. 알았다 한 다음에 다시 아니다 하면 돼. 가젤 데려와 왕도에 건설하는 게 어떻습니까? 알겠네. 성에 대규모 화재가 났습니다. 난 호전적이고 개방적이야. 이자를 죽여라! 자, 잡아보거라. 이제 됐어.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 그쪽으로 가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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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좀 듣거라. 그렇지. 버섯을 먹는다. Yes.
봄축제 예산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래. 자자. 사형수가 너무 많습니다. 군사들도 도울 수 있게 해주십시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병사를 몇을 빌려달라고? 아, 안돼. 돈이 없어. 아, 안돼, 안돼, 안돼. 아니 되네. 때에 따라 다른 법이지. 밤의 왕도는 위험합니다. 야간 외출을 금지합시다. 안 되겠네. 이건 자네가 대처하세요. 아, 방어를 굳혀라. 다른 나라로 꺼져. 와, 진짜 개 아슬아슬하다 지금. 왕도를 지킬 성벽을 건설합시다. 비용은 늘어나지만 그만큼 효과가 있습니다. 못해, 못해 지금. 아, 그래. 한다! 1998년이 되면은 악마가 나타날 거라는데 이번 세기에 악마가 다시 나타난다. 이게 마지막 찬스다. 알겠다. 종전이 실현된 것 같습니다. Good. 알겠네. 그래. 간다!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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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자네 살아가오. 봉쇄! 장군! 가자! 오쉣! 바이킹이 공격해옵니다. 좋아, 좋아. 아포예프.
포로도 몰살할까요? 포로를 해방하라. 블루민턴 장군과 왕비가 침상에서 목격되었습니다. 왕비를 죽이도록. 일부 다처제 성직자를 파견한다. 예부터 수도원에서 생산해온 규제를 걸어주십시오. 안된다. 오케이, 만나. 키스. Good. 안되고. 좋아. 좋아. 닥쳐줄래? 닥쳐. 알겠네. 조사해봐. 오케이. 안돼! 비둘기랑 도대체 어떻게 말하는 건지 모르겠네. 장군에게 맡기자. 이 새끼 언제 찾을 거야? 옹? 1976년? 좀 있으면 나 태어난 연도 나온다. 알겠네. 그래 그래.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잡아먹어라. 한 번 더 할까? 이제 됐어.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잡아보거라. 됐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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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시야. 정신머리 없어 죽겠네. 이 새끼 미친 거 아니야? 돈 다 갖고 날른 격. 좋아 좋아. 바로 파견.
식민지로 만들거라! 아, 미친. 이거 어차피 살아도 사는 게 아니잖아. 살아도 사는 게 아니래. 안아줄까? 열정어린 기도. 열정어린 기도. 하! 소독. 그래. 증세. Good. 식민지 폭동이 일어났어. Good. 금 덮어. Good. 주장을 믿어줘. 안 가. 그렇지. 그렇죠. 상태가 이상해? 안돼! 아까 이거 숫자! 아까 그 마법의 숫자 빨리! 그 마법의 숫자 여기다 빨리 적어주세요. 빨리.